밤이 너무 늦어서 화면이 잘 안 나오네요. 칠석이 지금 지난 지 며칠 안 됐다고 12시가 넘었으니까 양력으로는 8월 15일이네. 양력으로 8월 15일. 이게 땅끝마을 해남이에요. 해남. 해남에 제가 오랜만에 해남에서 상징물처럼 보이죠? 어우, 뭐 조명이 좋네요. 지금 바닷가에 제가 오랜만에 한번, 저는 뭐 기도 다니는 거 와서 뭐 쭈그리고 앉아있고 하는 거 없잖아요. 이렇게 이 음식을 차릴 데도 없어서 땅바닥에 이렇게 간단하게 과일하고 음식 떡하고 이렇게 조금 차려놓고 잠깐 그냥 인사맞이 인물타령, 음상타령, 화상타령 한다고 그랬어요. 예전에는 무당들이 기도 다녀서 뭐 쭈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신령님들 바닷바람 쐬고 이 대한민국 땅끝의 마을이라는 이쪽까지 와서, 제가 너무 민물용궁이 있는 청주에만 있으니까 이 짠물 바다에 가서 한번 그 기운이라도 받아갖고 와라. 예전부터 우리 무당들은 이 용궁의 문이 열려야지 용궁에서 문이 열리, 금전 문이 열린다고 그랬어요. 제가 요즘 좀 기운이 좀 빠지는 것 같아요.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그러니까 용왕님 기운 좀 받고 가라고 이렇게 저 뒤쪽으로 저 우리 일행들 좀 보이네요. 우리 일행들 몇 명이 같이 왔습니다. 다 같이 못 오게 된 것은 갑자기 그냥 가자고 느낌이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혼자 오게 됐어요. 아무튼 짧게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같이 나눠드리고자. 저는 여기 와서 앉아있고 서있고 뭐 이런 게 없습니다. 그냥 5분 드라마죠. 5분 드라마. 5분 드라마도 아니에요. 이제 나이도 처잡수시고 제가 1분 드라마 그냥 구해법소사 하고 좀 돌아가면 돼요. 아이, 구해법소사 용왕님 저기 있다면 진짜로 저 청주에 사는 정씨 기자예요. 여기 제가 이렇게 여기 보이나요? 향 대신에 여기 담배 이렇게 펴놨어요. 담배. 향 대신에. 우리 할매들이 워낙 담배를 좋아해가지고 향 대신에 담배 펴놨어요. 담배. 담배가 얼마나 지금 예쁘게 잘 타고 있는지 연기가 솔솔 나네요. 담배 이렇게 방파제에 이거 가드레일 담배 연기를 펴놨어요. 아무튼 뭐 방송에 보면 간혹 뭐 무당들이 뭐 굿을 할 때 뭐 점을 볼 때 왜 담배를 피냐고 정신 나간 인간이 하나 있던데, 우리 할매들이 워낙 담배를 좋아해서 이렇게 절에서는 향공양, 등공양, 우리 무속인들도 축원 문서에 보면은 향공양, 등공양, 실과공양, 염불공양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저는 향 대신에 담배를 펴드립니다. 제가 하는 게 다 옳고 맞다라고 할 수 없어요. 제가 하는 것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여러분의 스타일대로 하시고, 제가 하는 것이 그래도 저 사람이 하는 거는 나하고 좀 비슷하네, 저 사람이 하는 게 나도 저렇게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런 분들은 하시라는 거예요. 제 흉내를 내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생각하고 여러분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런 내용들은 여러분이 얼마든지 하시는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제가 이렇게 하면서 제가 그래도 30년 무당 넘게 무당을 하면서 그렇게 별로 막히거나 잘못됐다 소리 안 듣고, 제가 대단히 그래도 건강하게 많이 아프지 않고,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 방송만 보더라도 제가 한 5년 정도 했는데요. 거의 말자 빠지지 않고 방송합니다. 요즘에는 너무 날이 더워가지고 지쳐가지고 제가 방송을 조금 못했는데요. 너무 더워요, 너무. 그래도 이제 입추가 지나서 그런지 조금 더위가 한풀 꺾인 것 같아요. 그래도 앞으로도 최소 한 달간은 많이 더울 테니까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제가 정말로 한 3년 만에 이렇게 기도 온 것 같아요. 예, 그전에는 뭐 또 제가 있는 데는 워낙 용궁이 좋고, 제 주변에 작두산, 도당산 뭐 산들이 아주 명기 좋은 산들이 많이 있어서 저는 제가 있는 자리 자체에서 그냥 그 자체가 기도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라서, 아무튼 이렇게 제가 외부에 기도하는 거 그동안은 못 보여드렸는데 앞으로는 가끔 한 번씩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해남입니다. 해남. 오늘 15일인데요. 내려오다 보니까 저 전라도 군산 무안 쪽 지날 때는 비가 막 억수같이 쏟아지지, 여기는 도착하니까 비는 안 오고 번개만, 마른 번개가, 저 지금 마른 번개 치고 있죠. 날씨는 아주 여기는 화창한데, 이제 밤이라서 화창한 느낌은 없죠. 화창한 느낌 없는데 굉장히 맑고 땅이 지금 다 뽀송뽀송하죠. 뒤에서 마른 번개 치는 거, 마른 번개. 저 멀리 바닷가 쪽에서는 지금 굉장히 비바람이 몰아치나 봐요. 마른 번개 계속 치고 있죠. 제가 어디 가면 날씨 보기 좋아서 오는 도중에 길 가는 도중에는 비가 막 쏟아져요. 그런데 제가 기도터나 어디 현장에 도착하면은 날이 그냥 완전히 다 개버리거든요. 저 마른 번개 치는 거. 저기 어디 조명도 아니고 저 구름 사이에 마른 번개 치는 거예요. 마른 번개.
지금 이 영상을 지금 보시는 분들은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저 마른 번개 계속 치고 있죠. 마른 번개. 이 용왕님이 화답을 하는 느낌으로 저는 저 마른 번개 1, 2, 3. <laughs> 지금 주기적으로 거의 한 10초에서 15초 간격으로 마른 번개가 치고 있습니다. 다시 지금부터 1, 아니 <laughs> 좀 늦었네요. 자, 지금부터 10초 다시 하나, 둘, 셋. 아, 이거 정확하죠? <laughs> 마른 번개 다시 번개야 와라. 하나, 둘, 셋. 아, 이거 봐. 저기 지금 저 땅끝마을 그 조형물 저 조명 있는 그 옆으로 바다 쪽에서 이 뒤로가 이게 바다거든요. 여기가 바다 저 멀리에서 어우, 이번엔 제대로 큰 거 하나 왔다. 저기에 조형물이 있는데 저 조명하고 섞여서 잘 안 보이네. 아마 와보신 분들은 여기 알 거예요. 아무튼 건강하고 제가 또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늘상 좋은 강의 해드리겠습니다.